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문재인이 4.7 재보선을 겨냥해 내놓은 최후의 카드가 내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부도수표 위기에 몰렸습니다. 지난해 지속적으로 문재인의 국정 지지도를 끌어내린 요인 중 제1의 요인은 부동산 문제였습니다. 한국갤럽 등 각종 여론조사에서 현 정권이 가장 잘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질문에 국민들은 부동산 실정을 꼽았습니다. 문재인은 부동산 실정에 대한 국민적 비난을 전면에서 받아주는 방패막이었던 김현미를 거센 성난 민심에 어쩔 수 없이 교체했고 대국민 사과를 했고 이어 내놓은 것이 변창흠을 앞세워 발표한 이사 부동산 대책입니다. 문정권 최대 아킬레스건으로 떠오른 부동산 문제 해결을 위해 4.7 재보선 참패 방지용으로 내놓은 정권의 25번째 부동산 대책입니다. 과거 노무현 정부는 2003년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대책을 총 22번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극심한 부동산 시장 혼란이 초래됐던 노무현 정부 때보다 대책 횟수가 더 많다는 것인데, 이것은 부동산 정책의 문제가 문재인 정부가 노무현 정부보다 더 심하다는 것을 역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4.7 재보선을 앞두고 발표한 이사 대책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던 현 정권의 공언은 며칠 못 가 부도수표 조짐이 일고 있어 기대를 걸었을 여권을 당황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재보선이 걸린 서울 지역에 수년 내에 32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정부 대책에 대해 시장은 현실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쪽으로 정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로도 이 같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장밋빛 청사진을 잔뜩 제시한 이사 대책 발표 즉시 여론조사를 실시했음에도 서울 지역 집값 폭등 해결 관련해 도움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56.4%로 도움될 것이라는 의견 39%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정부의 오리발 행태입니다. 변창흠은 최근 한 라디오에 출연해 이사 대책의 핵심 내용인 공공부지 선정 관련해 정부가 따로 발표하지 않는다. 해당 조합이나 토지주가 신청하는 구조라며 오리발이나 다름없을 발언을 했습니다. 획기적인 주택 공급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자신했던 정부가 주택이 들어설 공공부지 선정에 대해서 민간이 선택할 문제라고 하니 뚱딴지 같은 소리에 다름없습니다.
변창흠의 이 발언은 전체 공급 물량 3분의 1가량이 들어설 공공부지 입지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정부가 발표했다는 것을 실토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재보궐 선거 전에 쫓기는 정권이 국민 눈속임 쇼를 벌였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민 대상에 충분한 코로나 백신 물량을 확보한 것처럼 뒤늦게 호들갑을 떨며 홍보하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우리보다 앞서 계약한 해외 국가들도 백신 제조사의 생산 차질로 공급을 제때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기에 그들보다 계약이 훨씬 늦은 우리의 경우 어려움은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변창흠의 실제 임기는 차기 대선 일정을 감안할 때 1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현 정권은 지금까지 주택 공급에 반대 정책을 고수해 오다가 임기 막판에 와서 향후 4, 5년 내에 대량의 주택을 공급하겠다며 정책을 갑자기 180도 바꿔 발표하면서 정작 주택이 들어설 공공부지는 민간이 신청해야 하는 것이라는 코미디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직결된 국정 분야를 선거를 앞두고 이벤트성 발표 쇼에 의존하는 정권의 한계가 다시 드러난 것입니다. 이러니 시장이 정부가 발표한 대책에 신뢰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정부가 최후의 카드인 양, 끝장 카드인 양 대책을 발표한 이후에도 부동산 가격은 계속 상승 중에 있고 전월세 시장은 혼란스러운 모습이 이어지고 있어 정권이 당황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상되는 정부 규제를 피해 구주택 대신 신규 주택으로 소비자들이 몰려들고 있고 하루가 멀다고 내놓아 더 내놓을 게 없을 지경이 된 한계로 인해 전월세 시장의 혼란은 신규 전세와 계약이 연장되는 전세 간의 이중 가격 구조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새로 전세를 구입하려는 소비자도 현재 전세에 살고 있지만 조만간 집을 비워줘야 하는 소비자도 정권이 만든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불신 환경으로 인해 불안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부동산 가격을 2, 3배 올려놓고 공공임대주택에 들어가 살라고 하는 정권의 홍보 태도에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강남 등지에 아파트를 두세 채씩 보유해놓고 팔라고 해도 팔지 않으면서 부동산 투기를 잡겠다고 하는 그들의 이중성과 뻔뻔함에 국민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내 집 한 채 소유해 살고 있을 뿐인데 정권이 집값을 올려놓고 세금을 더 걷어들이는 세수 행정에 투기와 거리가 먼 일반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와 국민들을 희생시켜 코로나를 막은 게 자신들이 잘해서 막은 것처럼 선전한 정권의 생색내기와 뻔뻔함에 국민들이 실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 정권이 도대체 잘한 게 뭐야라는 비판이 국민들 사이에서 공공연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대북정책은 참담한 실패로 귀결됐고 검찰개혁은 결국 정권을 수사하는 검찰에 대한 보복성 힘빼기로 드러나고 있고 부동산 정책 무능은 이미 노무현 정부 시절에 그것을 뛰어넘은 양상입니다. 문정부의 부동산 폭등률은 노무현 정부 때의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4.7 재보선에 후보를 내선 안 되는 원인 제공자임에도 국민에게 약속한 당헌까지 고쳐가며 서울 부산에 후보를 내는 무책임하고 뻔뻔한 정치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 부산 시장직을 내줄 경우 차기 대선이 위태로워지고 정권이 야권으로 넘어가면 자신들의 국정 운영의 문제점이 차기 정권에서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의 여론조사는 정권의 무책임하고 무능한 국정 운영에 국민들이 크게 실망해하고 있음이 잘 드러납니다. 쫓기고 있는 정권이 재난지원금 살포와 자영업 영업 제한 완화 등 포퓰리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초기엔 이런 것이 효과가 있었지만 이미 코로나 1년을 지내고 있는 국민들에게 이런 카드가 신선할 수도 없고 또 여권의 국정 운영에 특별히 긍정 포인트로 작용할 이유도 별로 없습니다. 누적된 국정 무능과 독단을 잠깐의 이벤트 정치로 덮기엔 국민들이 이제 문정권의 실상에 대해 알 만큼 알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쇼의 정치가 통할 시기가 지나갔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